네, 대표님. 제가 이번에 결혼하는데 암사동 34평 아파트 구매해가지고 신혼집을 좀 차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암사동 좋죠. 거기다 신혼집 차리면 뭐 교통도 가깝고 좋은데, 근데 가격이 얼마예요?
최근에 좀 보니까 한 14억 5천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기 말하는 건 롯데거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게 한 14억 5천 선에서 지금 거래가 되잖아요.
네네.
어우, 그거 정도 장만해서 결혼한다 그러면 대단한 훌륭한 신랑감 아니에요? 근데요,
아, 근데 지금 대출이 좀 걱정이 돼가지고요.
대출을 얼마나 받을 생각인데요?
한 10억 정도 좀 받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10억이요?
네.
14억 5천만 원짜리 아파트 사면서 10억을? 아, 잠깐만, 본인 연봉이 얼마나 돼요?
저 한 7천 조금 넘습니다.
7천?
네.
연봉은 뭐 많이 받는 편이긴 한데 실수령액이 한 500만 원 조금 조금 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10억 대출 받아서 아파트를 산다고요? 이게 지금 10억 대출 받으면 한 40년 만기 원리금 상환으로 한다고 치면 한 달에 한 400 조금 넘게 이걸 갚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500만 원의 실수령액을 받는다고 쳐도 많이 받는 편이긴 하지만 400만 원을 원리금 내고 나면 생활은 뭘로 합니까? 신혼생활은 뭘로 합니까?
저녁에 대리 조금 뛰고 하면 한 100에서 150 정도는 뭐 더 벌 수 있으니까 그걸로 한 생활비 한 200 정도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예. 이걸 결혼할 여자친구에게는 얘기를 해봤어요?
여자친구한테는 얘기해봤습니다.
뭐라 그래요?
그렇게 <laughs> 하자고 하던데.
아, 야. <laughs> 참나. 와, 진짜 황당, 제 입장에서 황당해요. 뭐 본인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아니, 그런데 이렇게까지 대출받아가면서 이걸 살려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아파트는 사놓으면 더 가격이 올라가니까.
아파트 값이 뛸까봐?
네, 그렇죠.
더 뛸까봐?
네.
지금 대출 규제하기 때문에 대출 이렇게 받기가 진짜 어려운데 10억 대출 안 나올 수 있거든요?
뭐 여자친구는 그래도 저축은행이나 이금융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되지 않겠냐고 이야기하던데.
아니, 뭐 저한테 질문하셨는데 좀 황당해서, 이거 두 분이 결혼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상태로? 죄송하지만 이거 너무 무분별한데, 죄송하지만 미안해요. 그런데 10억을 대출받아서 이렇게 한다는 생각, 지금 아파트값이 더 뛰니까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계속 뛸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을까요?
아, 이건 좀 많이 제가 황당하거든요, 사실은. 집장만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하나 더 물어볼게요. 그럼 4억 5천 정도 되는 돈은 본인 돈이에요?
아니, 그 부모님이 한 4억 정도 지원해 주신다고 해서.
그럼 본인 돈은 5천만 원 있는 거예요?
네.
이야, 진짜. 부모님은 뭐라 그러시던가요?
아니 뭐 집값이 계속 뛰니까 불안해가지고.
잠깐만요. 아, 여러분 이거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지금 이분을 좀 내보냈는데, 자, 14억 5천짜리 아파트에 내 돈은 5천만 원에 양가 부모님이 한 4억 정도를 좀 대주고 한 10억을 대출받아서 34평 아파트를 사서 결혼을 하겠다. 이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기준에는 사실 이게 용납이 좀 안 됩니다. 이거 되게 무서운 거를 지금 너무나 태연하게 얘기를 하고 나가서 제가 이걸 어떻게 결론을 내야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 황당하거든요. 이거 정말 미친 집값에 생각마저 지금 다 이렇게 매몰되고 있다. 계속 아파트 값이 뛴다. 막 이렇게 매몰되고 있다. 그러니까 반포 아파트가 84제곱미터가 60억에 거래가 됐다고 뉴스에 막 도배가 됐는데 불과 한 달 전에는 55억에 거래가 됐거든요. 그리고 그 한 달 전에 50억. 거래가 되면 5억씩 뛰어서 이렇게 거래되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집값이 계속 이렇게 뛰는구나 라고 막 생각을 하니까 불안한 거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50억에 거래된 그 아파트들, 과연 이게 정상적인 거래일까라는 기본적인 의심도 해보지만, 정상적인 거래라고 하면 그분들은 60억짜리 아파트를 사는 분들의 경우는 자산이 적어도 한 200억, 300억 정도가 있는 분들이 삽니다. 집에다 몰빵한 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걸 따라하기 위해서 몰빵이 아니라 온갖 빚을 끌어당겨서 이걸 사겠다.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집값이 뛰겠다. 뛸 것이다. 뭐 공급이 부족하다. 계속 이렇게 막 언론에서 얘기하니까 불안들한 거죠. 저는 지금 너무너무 사실 황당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십니까? 댓글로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른 분들 질문 좀 해주세요. 이 정부의 대출 규제 얘기 지금 많이들 얘기하는데, 사실 금감원장님이 뭐 얼마 전에 또 막 뭐 규제해야 된다라고 하다가 많은 여론들이 있으니까 고개 딱 숙이고 아, 은행들 자율에 맡기겠다 뭐 이렇게 또 한 발 물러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출 규제라는 것 자체가 길게 가지 않을 거다. 왜냐면 정말 이랬다 저랬다 하기 때문에 이 규제를 시민들이 믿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제가 여러 번 드렸습니다. 왜냐면 정책이라는 게 좀 일관성이 있고 뭔가 안정적이어야 그걸 따라가는데, 매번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걸 믿지 않고 대출 규제에서 풀어주고 또 대출 받아서 집을 사라고 권할 것이다. 그러니까 집값은 또 껑충 껑충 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출 규제 의견은 저는 사실 별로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 스트레스 DSR 2단계, 내년에 3단계가 실시되면 그만큼 대출받기가 어려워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집값은 뛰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대출 규제하는 것 때문에 집값이 어떻게 될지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고가 아파트는 대출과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중위권 가격, 서울로 따지면 10억에서 한 20억 사이, 요 사이에 있는 집값들이 좀 하락할 수가 있어요. 대출 규제가 오래 지속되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전세대출을 또 조이는 경우가 있는데, 전세대출을 조이면 집값 하락 반드시 옵니다. 그런데 전세대출 언제까지 조일까요? 제가 볼 땐 전세대출도 금방 풀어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하락하다가 다시 뛸 수도 있고, 아니면 규제 자체가 좀 길어지면 더 효과를 발휘해서 아파트 가격이 더 뛰지 못하는 것을 잡아두는 그런 효과는 있을 수 있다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대출 규제 의견을 저보고 달라 그러면 저는 대출 규제 금방 또 바뀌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금리가 인하되면 대출 규제하는 것과 맞물려서 이게 상쇄된다. 그러니까 어차피 금리는 하락한다 뭐 이거잖아요. 이게 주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 질문인데, 금리가 인하하면 당연히 주택 거래량이 좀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저는 이거 같아요. 집값이 그렇게 빨리 많이 뛰지 않는다라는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뭔가 집을 살려고 하고, 20년, 21년에 최고가를 찍던 아파트가 22년에 저희가 예측한 대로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바로 23년에 dead cat bounce 반등 왔다가 23년 말에 좀 하락했다가 24년에 다시 또 반등이 오면서 이제 전고점을 뚫는 아파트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이클이 너무 짧은 거예요. 뭐 하락을 해도 사이클이 짧을 거고 또 상승을 한다고 쳐도 사이클이 짧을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금리와 상관없이 주택가격이 들쑥날쑥 할 수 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보자면 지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 pir 지수나 가계대출 규모를 보거나 이럴 때 지금 버블 터지기 직전이다라는 것은 정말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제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버블 이야기가 나왔지만 최근 몇 년 전부터 한 5년 전부터 집값이 뛰기 시작한 이건요, 정말 무서우리만치 뛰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집값이 5억 하던 아파트가 15억 가고 15억 하던 아파트가 60억 가고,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거든요. 우리가 경제성장을 그렇게 했다라고 하면 말이 됩니다. 그런데 경제성장률도 그만큼 안 나오죠. 한 2.45 나옵니다. 경제성장률이 아주 미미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그 정도의 상승분이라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너무 심한 상승이다. 그러니까 너무 주택, 아파트 여기에 매몰돼 있고, 어쩌면 이거 잘못하면 아까 그 앞부분에 제가 그분을 내보냈는데, 아니 14억 5천만 원짜리가 설령 15억, 16억, 17억 간다고 하더라도 10억 대출은 좀 과하지 않느냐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집값이 뛴다라는 기본적인 전제를 깔고 모든 걸 보기 때문에 10억 대출 알기를 우습게 하는 겁니다. 좀 전에 저 진짜 너무 황당했거든요. 아, 거래량 요즘 많이 감소하고 있죠. 8월 말부터 거래량 자체는 확 줄어들었고 9월 들어서는 거의 지금 뭐 다시 냉탕이다 할 정도로 줄어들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는데 간헐적 거래들이 신고가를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불안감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고 이런 내용들이 좀 불안감을 더 증폭시킨다. 아파트값이 계속 뛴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 잠시 감소한 것은 대출 규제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출 규제가 얼마나 길게 갈지 아니면 바로 다음 달에 당장 그만둘지 이건 모릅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감소하는 것 자체는 지금 사실이지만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에 대한 것도 의문감은 좀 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아주 기초적인 1년 정도의 예측을 제가 좀 해드렸는데, 최근에 와서는 너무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집값이 하락으로 약간 하향 안정화 가려고 하면 대출을 해줘서 막 살려놓고, 또 하락으로 안정될 만하면 또 막 대출해서 상승시켜놓고, 그렇기 때문에 대출 규제를 저는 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대출을 해주고 15억짜리 아파트도 대출 안 해주는 것을 대출해주는 걸로 바꿨다가 이젠 또 막 대출 규제를 묶어놓고 왜 이랬다 저랬다 하는지를 저는 사실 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이 미래 예측이 불가능해졌다. 이게 저는 가장 힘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측이 불가능한 것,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을 우리가 보통 불안이라는 얘기를 쓰거든요. 불안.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은 불안하다. 그래서 저는 집을 산다는 것, 내 집 마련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기본적으로 저는 찬성입니다. 기본적으로 내 집은 마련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집값이 이런 식으로 가면 너무 불안하고 이게 또 언제 버블로 바뀌어서 그야말로 급강하할지 이걸 예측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급강하한다면 많은 대출 받으신 분들은 무너지는 거예요. 대출이 적은 분들은 그래도 버틸 수가 있어요. 금리도 내려가고 뭐 이러니까. 그런데 대출이 많으면 못 이깁니다. 시장에서. 절대 여러분 대출을 많이 얻어서 일단 집을 사놓고 본다는 개념, 이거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대출도 적당히 받아야 이게 나한테 좋은 빚이 되는 건데 너무 많으면 고통을 주는 빚이 되거든요. 이 레버리지라는 것은 적절할 때가 이게 나의 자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표영호TV를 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기조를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우리는 21년 최고가 때 영끌 하신 분들이 경매로 나오는 물건들 최근에 많이 봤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또 영끌을 한다면 불과 이게 한 2년, 3년 이 안에 또 다시 경매로 나오거든요. 지금도 경매 물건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앞으로 더 쏟아진다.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지 않느냐. 제가 여러분께 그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몇 분에게 질문 받았는데 첫 번째 질문이 좀 황당해서 당황스럽지만 여러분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 현명한 댓글 주시고요. 인신공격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표영호tv 이번 추석 연휴 여러분 긴 연휴죠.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휴가 끝나면 21일 토요일 오후 2시에 광화문 교보문고에서 저희가 북콘서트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에 의해서 콘서트를 하는데 선착순 말고 좀 미리 예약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링크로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또 표영호tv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